오늘은 브루니섬 한 바퀴를 휘 둘러보겠습니다. 차를 타고 휘 둘러보는데 페리에서 내려가지고 한 20분 가니까 이렇게 바다가 나오는데 바다 빛깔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에메랄드 빛 바다에 반원형의 비치에 너무 아름다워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와, 바다 색깔 정말 곱지요? 그야말로 이거 비치빛 바다입니다. 여기 가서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커피 한잔 하고 싶은데 커피가 없군요. 예, 반드시 커피 포트에다가 끓인 커피를 담아가지고 하고 도시락을 지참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어디 식당도 없고, 아이고 좀 쉬었다 갑시다. 월남용사 할매 할배 부대들이 자 막대기 짚고 뭐 과일 한 접시 하러 갑니다. 커피가 없어서 과일 한 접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브루니 섬에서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브루니 섬에 올 때는 도시락 갖고 오고 커피도 갖고 오세요. 와, 정말 평화롭고 좋군요. 캠핑카에다가 애기 싣고 오는 부부도 봤습니다. 그리고 브루니섬 바깥에 페리 타는데 보면은 버스, 관광버스 있거든요. 관광버스 타고 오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여기는 아름다운 섬이니까 포토 타임. 할매 할배들이 서로 이름 부르면서 사진 찍어주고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역시 여행에 남는 건 사진밖에 없죠. 사진을 많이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파도가 철썩철썩. 예, 좋았는데 한숨 자고 나면 다 까먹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많이 찍어야 된다는 사실. 하하하. 자, 파도야 안녕. 나는 딴 데로 간다이. 빠잉 안녕. 예, 또 한 40분 덜컹덜컹덜컹 비포장도를 지나가지고 등대로 왔습니다. 예, 드디어 등대 도착했네요. 여기도 관광버스가 많이 서 있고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 춥습니다. 바람이 쌩쌩 불고요. 아주 추운데요. 오, 여기 막 그래 거의 페리에 내려가지고 1시간 정도 완 것 같습니다. 섬이 꽤 크네요. 여기 뭐 한 섬이 얼마나 한 거야 도대체. 여기 바위섬이 있죠. 바위섬, 이 주상절리 바위섬이 관광 포인트인가 봅니다. 관광 지도에도 이렇게 주상절리 바위가 크게 찍혀 있는 걸로 봐서는 여기 관광 포인트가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섬 한 바퀴 도는 페리가 있는데요. 아주 막 up and down 심하고 뭐 구명조끼 입고 막 타는 그런 배인데 3시간 동안 돈답니다. 그러니까 섬이 꽤 크죠. 3시간 동안 돌 거면. 여기 화장실 옆에 있는 박물관이 있거든요. 박물관에 들어가 봤더니 등대 안에 쓰이는 물건 같은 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은 푸세식이고 딱 앉으면 밑에서 바람이 슝슝 붑니다. 엉덩이가 정말 대빵 시원합니다. 화장실 옆에 있는 건물이 있는데 여기는 누가 사는지 모르겠네. 등대지기가 사나요? 물탱크가 있는 걸로 봐서는 빗물을 받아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이 지붕에서 물탱크까지 파이프가 굽혀있죠. 빗물 받아 사용하고요. 와, 잔잔한 바다. 저기가 남극 쪽 바다인가요? 상당히 좀 춥게 느껴지죠? 와, 철석철석 주상절리 바위 보십시오. 멋져 부릅니다. 멋져 불어.
뭐 딱히 할 게 있어가지고 한 바퀴 빙글빙글 돌아봅니다. 집도 구경하고 등대도 한번 돌아보고. 뭔가 등대가 낭만적이죠. 옛날에 쿠쿠다스 그 광고 보면서 그 등대가 있는 섬에 많이 찾아가고 했는데요. 등대 자체만으로 낭만적입니다. 여기 피어있는 작은 흰 꽃이 마누카인가? 마누카 꿀 통해서 본 것 같은데 말이죠. 예, 마누카 꿀이 참 위장에 좋답니다. 저는 위장이 튼튼해서 모르겠는데 위장 안 좋으신 분이 마누카 꿀을 먹고 속이 아주 편해졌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누카 꿀 많이 사가십니다. 이게 마누카 꿀 같이 생겼습니다. 마누카 꿀 통에 나와 있는 그 꽃같이 생겼어요. 마누카 꿀 이거 맞나? 이건 아닌 것 같고. 예, 어쨌든 이름 모를 풀꽃들이 참 아름답네요. 예, 다시 관광 포인트 주상절리 한번 더 보시고요. 예, 이 바위를 보니까 옛날 그 제가 중학교 때 많이 불렀던 그 바위섬이라는 노래가 생각나네요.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인적 없는 이곳에 세상 사람들 하나둘 모여들더니. 아, 사람 모여들지 말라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모여드니까 오염됐다 이런 노래인 것 같은데요. 예, 저 멀리 바위섬이 아름답죠. 멀리서 또 사람들이 쪼글레끼리 뛰어가 봤습니다. 뭔가 귀여운 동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농구공만한 고슴도치가 땅을 열심히 파고 있는데요. 이 고슴도치 이름은 에키드나입니다. 에키드나. 뱃속에 얘도 이제 호주에 사는 동물이니까 포유류죠. 뱃속에 새끼를 품고 있는데요. 에키드나. 뱃속에서 애를 키웁니다. 예, 이름 모를 잡초들이 아주 아름답죠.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도 어쩌고저쩌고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예, 조용하게 에키드나가 노는 것을 지켜보겠습니다. 허허, 그놈 참 열심히 땅 파네요. 뭘 그렇게 열심히 파는지 참 열심히 삽니다. 그죠? 콧구멍 땅 파고 있어.
It kind of looks soft at the same time that it looks spiky.
Pointy, yeah.
So many people around as well.
Porcupine.
Oh, find it. Come on.
It's got such a big nose.
Is that a bee? So, yeah. These are birds.
여기 야생동물이 많다고 하네요. 타스마니안 devil도 있고 웜뱃도 있고 이렇게 막 왈라비도 많은데 캥거루는 없는 것 같습니다. 캥거루는 어디 숨어 살지? 캥거루는 큰 숲에 숨어 사나 봅니다. 오다가 왈라비 죽은 거 많이 봤습니다. 왈라비 시체를 한 10개만 넘게 봤고요. 왈라비 살아있는 거는 한 3마리 정도 봤고요. 예, 섬을 한 바퀴 돌다 보니까 와이너리가 있고요. 식당이 있습니다. 예, 관광객들이 다 여기 가고요. 관광버스도 여기 들어가는 거 봐서는 식당이 여기가 제일 큰가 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식당은 참 운치 있고 좋은데 창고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햄버거를 먹었는데요. 햄버거 23불이고 뭐 스테이크 같은 거는 한 34불 이 정도 합니다. 예, 맛은 예, 그저 그렇습니다. 크리스마스 장식을 대충대충 했지만 그래도 운치가 있네요. 그리고 팬이 참 예쁘죠? 예, 다시 한 바퀴 돌아오니까 The Neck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The Neck 한번 뻘 있는 곳에 물이 다 빠졌습니다. 그래가지고 걸어가 봤더니 굴껍질, 홍합껍질이 아주 많이 있는데요. 살아있는 건 없고, 예, 흑군님께서 다 까자 쑤셨은 것 같습니다. 예, 열심히 땅을 팠더니 조그만 조개들이 아주 많습니다. 모시조개 같은 게 엄청 많고요. 또 이제 멍게 같은 것도 있는데 그 팍 밟으니까 국물이 쭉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서 개새끼가 우글우글합니다. 개새끼. 예, 멍멍개 말고 개 말이죠. 개. 요거.